여기는 전라북도 부안 격포 채석강. 물이 지금 들어오고 있고 오랜 돛들과 이곳을 탐방했습니다. 여기는 채석강. 수만 권의 책을 쌓아놓은 것 같은 채석강. 변산의 격포. 여기는 채석강.
산림 풍경 어른들 난자천홍
음,
앵가전부 좋은 풍요 세월 간 줄을 모르겠지만
모르게 음.
이정계를 굽히자.
이 오건만인의 청춘은 한 번 가고 다시 하고.
발명무예 서해닥조 채석 범주 지포신경 개암 고적.
변산 발경, 웅연조대, 직소폭포, 소사 모종, 내소사의 저녁 종소리, 월명무예, 서해낙조, 채석 범주,
이 개암사는 어 우리가 갈 때 들려 들릴 수도 있어.
그 개암사 많이 좀
개암
지포신경,
들어봤다. 이런, 이런 데는
개암사 좋은데.
개암 고적.
한번 가봐야 해요. 그러면 내일 한번 가.
대학생들하고 나와서.
적벽강의 지질구조. 한반도 남서부에 위치하여 북동 남서 방향으로 발달한 단층 시스템을 따라 발생된 중생대 백악기 퇴적 분지입니다. 암석은 주상, 절리, 돌개 구멍, 층내 교란 구조 등 다양한 지질 구조가 존재합니다. 여기는 부안의 적벽, 여기는 변산의 적벽. 바닷물 소리가 들리는 이곳 부안 변산의 적벽.